폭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와 여러가지 메타를 플레이하는 킬폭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메타는 미포와 애쉬를 이용해서 bottom을 터트리는 메타인데, 롤에서는 각 챔프들과 연계해서 시너지를 내는 조합이 여러 존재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는 초반부터 후반까지 시너지가 좋은 조합이 하나 존재하게 됩니다. 그 조합이 바로 미포와 애쉬를 이용한 조합인데, 이 조합이 왜 좋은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미포 애쉬 조합을 bottom에서 사용했을 때 좋은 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미포의 E 스킬과 애쉬의 W 스킬은 멀리서 견제가 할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상대가 멀리 있어도 쉽게 견제를 할 수 있고, 둘 중 하나 스킬 하나 맞출 경우에 연계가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라인전 단계에서 피를 쉽게 뺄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육 이후에 더욱더 강한 시너지를 발휘하게 되는데, 그 시너지가 바로 서로의 궁을 이용한 킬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궁을 이용한 방법은 애쉬가 궁을 쏘고 적이 맞을 경우 미포가 맞은 적에게 궁을 쓰게 되면 손쉽게 킬을 만들 수 있게 되고, 이로 인한 이점을 통해서 시간이 지났을 때는 애쉬는 궁은 빠른 시간 내에 계속 쓸 수 있는 장점이 생기고, 미포는 궁만 쏘게 되더라도 한타를 쉽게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조합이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미포 애쉬 조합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어떤 점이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애쉬 미포 조합 같은 경우에는 미포는 E를 찍고 애쉬는 W를 찍어가지고 라인전 단계부터 압박을 해주시면서 주도권을 가지면 되고, 그 위에는 씨에스를 챙기면서 라인전을 진행해주시면 돼요.
목표를 포착했다.
각은 좋다. 어, 좋아. 깔끔했어. 이 카드끈 믿을만하다. 자, 그리고 이 조합은 육이 된 이후부터 두 번째 시너지를 발휘하는데, 그 시너지가 바로 궁을 이용한 콤보입니다. 그 콤보는 애쉬가 먼저 궁을 쓰고 거기에 따라서 미포가 궁을 쓰게 되면 상대는 스펠이 없는 이상 웬만하면 킬이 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 조합이 엄청 세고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시간 남으니까 요까지 딱 도와주고 열매도 먹고 다시 라인전 복귀. <laughs> 이거 당하면 진짜 너무 불쌍하지. 스펠 없으면 절대 도망갈 수가 없다고. 징크스 오면 딸 것 같은데. 뭐하니? 자나깨나 부시는 조심해야지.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원딜은 kiting 해가지고 손이 굉장히 아픈데 얘는 E 쓰고 궁만 쓰면 돼가지고 난이도가 정말 낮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어서 듀오가 있다면 이 조합을 플레이해가지고 라인전을 박살을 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미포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으로 마나문을 뽑아주시고, 두 번째는 월식, 세 번째는 쉐릴다까지는 고정적으로 뽑아주시고, 그 뒤에 템들은 추가적인 방한템 위주로 하나씩 뽑아서 이 미포의 스킬 데미지를 강화시켜주면 되고, 그리고 애쉬 같은 경우에는 제국의 명령을 핵심템으로 뽑은 다음에 마나무네와 원칙의 원형낫을 뽑아주시고 나머지는 상황에 맞는 템들을 뽑아서 이득을 봐주시면 됩니다.
어, 궁각 너무 이뻐. 근데 한 마리밖에 못 죽인 거 좀 아쉽다. 좋아요. 다들 잘 가세요. 이번 조합은 베인이랑 세나. 얘도 세나 때문에 유지력이 좋긴 하지만 세나 빼고는 사거리가 짧아서 라인전 무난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맞딜로만 안 싸우면 돼. <laughs> 진짜 고통이겠다. 이 맛에 이 조합하지. 라인전 자체 너무 해피해. 뭐야 이거. 살짝 아쉽다잉. 그래도 이로 마무리. 이러면 벌써부터 육이 기대된다. 육 되면 진짜 무한 필kill 가능. 잘 가시고. 진짜 피를 다 깎으니까 로밍이 와도 소용이 없죠? 어? 아니 근데 이거 베이가 너무 커가지고 힘든데? 이 스킬 한 번 맞으면 무조건 킬이 난다. 나이스. 여기서 제압 다 먹었다. 우리가 캐리해야 돼. 저거 데미지 좀 에반데? 아직까진 not bad. 아니 근데 뭐야? 여기 벌써 다 털렸는데? 게임이 너무 극단적이야. 아 까비. 저 베이가 궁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러면 이번 턴엔 밤끝을 올리자.
이거 모든 애들이 제압 붙어있다. 킬 먹을 때마다 꿀이긴 해. 오! 이게 미포지. 제발 한타 한 번만 제대로 해보자. 좋아. 자, 집만 한 턴 막아줘. 나머진 여기서 한 건함. 일단 억제까지 완료.
Hey! Ah! What happened?